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자, 더뉴k7 차량 입고가 됐고요. 순정 스마트키 원격 시동을 위해 방문해 주셨습니다. 핸들 및 커버 탈거해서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원격 시동 장착 중에 있는데요. 차주분께서 순정 스마트키가 하나밖에 없으셔가지고 스마트키도 하나 더 추가해서 등록을 하는 중입니다. 신형키로 지금 등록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네, K7 원격 시동 작업 완료했고요. 이건 신형키 하나 더 등록한 겁니다. 원래는 요 키죠. 자, 잠긴 버튼 두 번 누르시면 원격 시동 가능합니다. 자, 더뉴k7 매직카 M8 원격 시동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